네, 수능은 이제 주요 과목이 이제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탐구, 그다음에 제이외국어, 한문 이렇게 나뉘어 있는데, 어, 미대 입시에서 뭐 다 아시다시피 반영되는 곳은 이제 국어와 영어, 한국사는 무조건 봐야 되고, 그다음에 탐구에서 사탐이냐 과탐이냐 직탐 선택할 수가 있는데, 현재 직탐을 반영하는 미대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디자인고등학교나 이제 실업계 특성화고 이렇게 다니는 친구들은 직업 탐구를 신청하면은 만약에 이제 정시를 볼 때는 좀 피해를 많이 봐요. 못 보는 대학이 많기 때문에 사탐 공부를 따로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홍디고나 뭐 서디고, 예디고를 지원할 경우에. 네, 그래서 일단은 미술대학에서 수학이 필수인 미대 어딘지 아시죠? 네, 서울대 디자인과만 필수입니다. 서울대 공예과는 또 필수가 아니에요. 나머지 대학은 국어, 영어, 한국사, 그 다음에 사회탐구 두 과목 요렇게만 하셔도 모든 미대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홍익대학교 포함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네, 입시에서 특별한 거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는데 수시에 뽑는 인원이 무려 사백사십구 명이 증가했어요. 지금 인구가 많이 줄었는데도 어, 수시 모집 인원이 이렇게 늘었다는 거는 어, 지금 보면은 상명대 서울 캠퍼스, 그 다음에 가천대학교, 한성대학교, 그 다음에 성신여대 아시죠? 성신여대 있고, 요 대학들이 정시 모집을 폐지했어요. 다 수시로만 어, 입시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뭐 상담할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약간 중위권 애매하게 이제 걸쳐있는 대학들이 사실은 정시에서 아이들을 뽑는 게 수능도 잘하고 실기도 잘하는 애들이 더 많아요. 왜냐? 수시는 이제 구월에 시험인데 정시는 일월 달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삼, 사 개월 더 아이들이 실기를 하고 오기 때문에 실기도 조금 더 잘하고 또 수능도 한 삼, 사 등급권 애들을 뽑고 싶은데 삼, 사 등급 애들을 뽑으려고 했더니 다 건국대나 뭐 국민대나 그죠? 이화여대 이런 데로 다 등록을 하고 자기네 대학에서는 등록을 안 하는 거죠. 등록을 포기하는 상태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자존심 때문에 정시를 과감히 버리고 수시에만 뽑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또 반면에 어, 나는 수능보다는 내신에 조금 그래도 오 등급 이내 정도는 할 수 있고 어, 실기 잘할 수 있다. 그러면 요 대학들이 지금 모집 인원이 상당히 증가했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실기 잘하는 학생들은 좀 더 어, 더 좋은 기회가 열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학년도의 특이점은 자유전공 학부들이 대부분 대학들이 지금 생겼어요. 이천이십오부터 생긴 대학들도 있는데 요거는 사실 홍익대학교에서 이제 미술대학 자율전공, 뭐 아니면 캠퍼스 자율전공 해가지고 일단은 이제 아이들을 성적으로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학점이 높은 순으로 자기가 원하는 학과를 갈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열어준 건데, 요 자유전공 학부가 지금 미대에서도 어 상당히 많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국민대라든지 성신여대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책자를 보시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미술대학 간단 요약을 해놨는데, 서울대학교와 홍익대학교는 바뀐 게 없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원래는 이제 불과 삼, 사 년 전에는 모든 학생을 다 수시에만 뽑았어요. 정시에는 거의 안 뽑고, 수시에 파격적으로 일 단계가 내신 백 퍼센트가 아니라 실기 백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난리가 났죠. 왜냐? 우리 집안에서 서울대 아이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서울대가 이백 대 일이 넘었었어요. 네, 실기가 백 퍼센트니까. 그래서 거기서 통과를 하면 이 단계에서 이제 면접을 보고 대신에 이제 수능 최저를 봤었어요. 수능 최저에서 다 떨어졌죠. 너무 경쟁률이 심해서 이제 정시로 지금 다 옮긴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 단계는 정시 나군에 지금 모집을 하고 있고요. 일 단계는 수능 성적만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수능 성적으로 통과한 아이들만 대상으로 이 단계에서 수능 사십, 면접 사십, 면접 삼십, 실기 삼십 이렇게 보고 있고, 디자인과만 이제 수능 수학이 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국민대학교는 가장 크게 바뀐 게 수시는 내신이고 정시는 수능이잖아요. 근데 국민대가 정시에서도 내신을 봤어요. 그래서 수년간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고삼 학생들이 최종 합격을 많이 한 거예요. 왜냐? 재수생들은 내신이 없잖아요. 내신이 있지만 작년에 이제 내신을 망쳤던 아이들은 내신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국민대 지원율이 떨어지니까 어, 국민대 일 단계에서 내신 비중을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에서 실기 사십과 수능 육십으로 선발을 한 다음에 이 단계에서 이제 면접을 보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일 단계가 이제 거의 수능과 내신 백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성적이 안 되면 지원이 안 되는데 일 단계에서 실기가 사십 퍼센트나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점수대가 조금은 하락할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고요. 보통 이제 국민대학교 공업디자인과, 시각디자인과 이 두 학과가 인기학과인데 백분위 점수로 합격권을 말씀드리면 국탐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거의 이 등급이죠. 근데 어, 실기가 요 정도 들어가는 상황이면 아마 팔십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차이지만 그래도 오 퍼센트 정도는 떨어질 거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네, 그 다음에 이화여대가 또 파격적으로 이번에 발표를 했습니다. 원래 이대가 이제 정시에서 일 단계 수능 백 퍼센트 보고 이 단계 수능 육십에 실기 사십, 요 전형만 있었는데 또 하나를 신설했습니다. 또 하나 신설을 한 거는 일 단계 수능 백 퍼센트는 똑같은데 이 단계에서 이걸 바꿨죠. 수능 사십에 실기 육십. 그러니까 실기를 잘하는 애들을 더 모집하겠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약간 이상한 게 국민대, 이대 약간 그래도 좀 콧대 높았고 수능 높은 애들 막 뽑으려고 했던 대학인데 왜 실기 비중이 올라갔지? 요거는 이제 교육부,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수년간 연구해왔던 이 교육 전문가들이 학생들의 학력 수준이 점점 떨어진다는 거죠. 거의 공부를 잘 안 하고 인스타를 많이 하고 <laughs> 게임에 빠져 있고, 그러니까 거의 일, 이 등급대가 없다는 거예요. 미대 입시생들을 받을 때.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실기 비중을 점차 올라가는 쪽으로, 그 다음에 아까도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이제 중위권 대학들은 거의 정시를 폐지하는 수준으로 가는 게 어 점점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안 하는 거죠. 집중력도 또 흐려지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대, 건국대, 여기는 이제 변화된 내용은 없고, 건국대를 이제 많이 아이들이 얘기를 하는데 건대는 수시가 없어요. 반대로 정시만 봅니다. 건대 수시가 있는 거는 건대 글로컬 캠퍼스예요. 네, 건대 충주 캠퍼스, 건대 서울 캠퍼스는 정시만 봅니다. 그래서 어, 수능 육십에 실기 사십. 그래서 가군, 나군, 다군에 건대 학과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건건건. 그래서 가군의 건대, 나군의 건대, 다군의 건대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성균관대도 바뀌었어요. 입시를 계속 치러보니까 점수 낮은 애들은 서비스 디자인과로 다 지원하고, 점수 높은 애들은 시각 디자인과로 지원을 하는데, 이제 씨디과는 뭐 삼 대 일, 사 대 일밖에 안 나오고 서비스 디자인과는 십오 대 일까지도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요거를 통합을 해가지고 디자인 학과로 통합을 했어요. 그래서 사십 명 선발로 어 모집이 됐고, 들어가서 학점을 잘 따면 본인이 원하는 학과를 갈 수가 있, 있는 거죠. 여기는 단계 컷이 없어요. 일 단계 컷이. 그래서 수능 육십, 실기 사십. 그래서 보통 우리 지원을 할 때 작년에 성균관대 이제 두 명 합격을 했는데 백분위 팔십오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 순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대, 숙대, 한양대, 서울 이렇게 변화는 없고요. 한양대 서울 캠퍼스는 미대는 없어요. 근데 사범대학교 안에 미술교육과가 있습니다. 응용미술교육학과. 그래서 여기도 정시는 없습니다. 수시만 뽑아요. 그래서 일 단계 학생부 종합, 이 단계 실기 백, 그 다음에 서울시립대 있고, 그 다음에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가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가 원래는 수시 전형에서 학생부 교과 백으로만 뽑았어요. 실기 없이. 그러다가 이번에는 이제 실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수시 일 단계에서 학생부 종합 백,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실기 팔십, 정시는 일 단계 수능 백, 이 단계 실기 팔십, 이렇게 이제 바뀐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성신여대 아까 말씀드렸지만 뷰티 산업학과, 약간 뷰티 쪽 있죠? 메이크업 디자인 요쪽하고 공예과는 정시를 폐지했습니다. 수시에만 뽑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과는 정시에만 뽑는 걸로. 그러니까 디자-, 성신여대 디자인과는 수시는 없고 정시만.
성신여대 공예과는 정시는 안 뽑고 수시만 이렇게 바뀐 거죠. 그 다음에 서울여대랑 지금 덕성여대는 계속 전통적으로 수시에 실기 백 퍼센트로 학생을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학생들 갈 수가 없어요. 네, 일단 그래서 서울여대, 덕성여대는 수시에 실기 백, 그 다음에 이제 정시는 수능 비중을 조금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 그 다음에 가천대 정시 모집 폐지하고 수시에서만 모집을 하고, 어, 나머지 대학들은 상명대 서울 캠퍼스도 정시 모집을 폐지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종대학교가, 어, 상당히 이제 미대의 전통이 되게 긴 학교예요. 건국대보다 더 예전에는 뭐 인기 학과였는데, 그동안 패션 디자인과가 정물 수채화라는 걸 인물 수채화를 봤거든요. 디자인하는 애들이 사실 수채화를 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이젤에서 그린다는 게. 근데 이번에 이제 여러분부터 바뀌었습니다. 세종대 패션 디자인과가 정시의 기초 디자인이 신설이 됐어요. 네, 그래서 패션 디자인과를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한 카테고리가 하나 더 생긴 거죠. 원래는 수채하는 애들이 봤었는데. 자, 그 다음에 바뀐 대학이 네, 없고, 건대 글로컬 캠퍼스도 수시에 실기 백 퍼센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학들도 크게 바뀐 내용은 없기 때문에 책자에서 한번 관심 있는 대학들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